안녕하세요. 스타크 아카데미입니다. 공부를 잘하는 아이가 정직한 아이로 클 수 있을까요? 공부를 잘하는 아이를 정직한 아이로 키우는 것은 어렵습니다. 경제학적인 이유가 있는데요. 대다수의 부모들은 아이들이 좋은 성적을 거두면 용돈을 주거나 선물을 주거나 또는 칭찬을 합니다. 칭찬이 고래를 춤추게 한다는 책도 있을 정도니까 이렇게 하면 아이들은 더 열심히 공부할 가능성이 높겠죠. 하지만 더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성적을 거둘수록 등수를 올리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만약에 일 등이라도 하게 되면 너무 기쁜 일이겠지만 사실은 이제 더 이상 성적을 올리는 건 어렵고요. 일 등을 계속 유지해야만 되는데 제 경험에 의하면 너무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부정행위를 해서라도 등수를 올리거나 일 등을 유지하려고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것을 잘 보여주는 스카이캐슬이라고 하는 드라마도 있었죠. 따라서 성적이 좋다고 보상을 주면 솔직한 아이로 키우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은 경제학적으로는 자신의 성과가 자신의 전략과 연계되어 있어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솔직한 아이로 키울 수 있을까요? 성적과 무관하게 아이들을 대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성적이 좋더라도 칭찬하지 말고 성적이 나쁘더라도 꾸짖지 말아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아이들은 성적을 솔직하게 부모에게 말하게 될 것이고 거짓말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경제학에서는 이거를 Truth Revealing Mechanism이라고 해서 진실을 말하게 하는 메커니즘이라고 합니다. 즉 성과와 전략적 행동을 연계시키지 않는 것이 진실을 말하게 하는 방법이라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용돈, 선물, 칭찬이 없어지게 되면 아이들이 공부를 하지 않게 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점입니다. 이것을 경제학에서는 인센티브의 구축 효과라고 하는데요. 어떤 일을 잘 하라고 준 외재적 보상 또는 인센티브가 오히려 장기적으로는 아이들이 공부를 하려는 내재적 욕구를 없애게 된다는 뜻입니다. 아이들이 좋은 성적을 거두어서 좋은 학교를 가기를 바라는 부모님들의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가고 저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어떤 아이로 키우고 싶으신지, 그리고 어떻게 아이를 키우고 싶으신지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은 고민이 필요합니다. 경제학이 항상 맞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러한 관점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를 키우는데 도움이 되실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상 스타크 아카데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